멀록. 오, 야 좋다. 핀니가 방어도 육이라고? 야, 후크터스크도 좋은데 정령 있고 멀록 있고 야수가 없네. 돌풍날개도 괜찮지만 필리나 후크터스크. 후크가 좋겠죠? 후크 너무 좋죠? 그런 거 없대.
리븐, 그란 노인정 노미, 칸고르 등 종족 특수기물 인정 일 등시 이만 원.
선장 후크터스크 아닙니까? 하하, 어디 멋진 항해 실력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요? 콜. 가멧 야수해줘. 이거 나갔네? 일 등 선언문 하겠습니다. 저 철면수심은 이번 판에 압도적인 실력으로 일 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싸울 준비 단단히 하세요.
종족 특수기물 한정 일 등 시만.
선장님과 선원들이 승리를 거머쥐셨군요.
더미가 나왔네요. 일 렙롤 하려고 그랬는데 원래. 원래 얘네 일 렙롤이 잘 어울리거든. 왜냐면 일 렙롤 해야 쪼개고 쪼개고 하는데 이러면은 또 오 쉣!
한 명 나간 거 보고 일 등 선언문.
한 명 나간 거 보고 일 등 선언문 하면은 이거는 약간 이런 애들이 좋아. 이세라나 어, 마이에브 같이 후반에 센데 초반에 좀 약한 애들 있잖아.
싸울 준비 단단히 하세요.
이런 애들이 이런 게 훨씬 좋아. 후크터스크는 초반부터 가르면서 세게 가서 좀 안 좋아요. 오무, 이세라, 마이에브 요런 애들이 얘 나갔을 때 너무 좋아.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최소한 방금 전투는 하수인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물 한 잔 마실래?
싸울 준비 단단히 하세요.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호호.
우리를 도와줄 손이 있으면 좋겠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노래는 잘 부를 거예요.
오호.
물 한 잔 마실래?
다음 턴에 황카가 사발을 최소 두 개, 운 좋게 이런 거 나오면 세 개까지 할 수 있죠. 이거 갈랐는데 요거 나오면 황카 세 개. 그러면 다음 턴에 진짜 운 좋으면 눈부신 빛의 정령을 황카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것.
좋습니다. 앞서 나가고 계세요.
허허.
아이고. 와, 여기 말고 여기나 여기 쳤으면 이디를 줄였는데. 아, 억울하네. 오히려 좋아. 더미 만남? 못 만남. 어, 뭐야?
잘 돌아오셨어요, 선장님.
허허. 일단 이게 제일 세겠죠. 나머지가 너무 구데기다. 여기까진 좋은데 이걸 잠그자.
적들이 우리 배를 격침시키려 하면 어림도 없다고 선언하세요.
아하. 뭐야, 이거밖에 없어? 왜 이거밖에 없지? 왜 이렇게 약하지?
이보다 달콤한 승리는 없을 거예요.
사발 하나 오발 하나 해야 되나? 아, 오발 두 개 하고 싶은데 그럼 이걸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요호, 황금 하수인이군요.
이거를 팔까?
어, 이 하수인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어차피 오발을 볼 거니까. 아, 퍽. 일단 빗송.
하수인이에요.
형님 덕분에 브이알 피싱 미국 서부 풍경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천두복숭아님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항상 조심하셔요. 전장 일 등 가자 키키으.
고맙습니다. 고고! 기계, 정령, 왜곡사, 악마, 기계 좋겠다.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정령, 용족. 아니 근데 오발이 어떻게.
승리하셨군요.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아, 진짜. 아니 발견을 이렇게 했으면 좀 성공 좀 하고. 아, 답답하네요. 자, 더미.
바다는 좀 어떠신가요?
남은 종족이 악마랑 멀록인데 업을 해야지. 업을 할 건데 이거를 쪼갤까 말까 고민 중에. 이거 쪼개서 하... 차라리 이걸로 마귀 키우기? 아까 그 정령보단 얘가 제일 좋죠.
모두 정신 차리세요. 전투는 계속되니까요.
한 명이 이렇게 나가버리니까 뭐. 얘는 벌써 오성 찍고 육발을 했네.
선장님과 선원들이 승리를 거머쥐셨군요.
기계.
이제 이 하수인은 우리 동료예요.
어, 그래도 엄청 잘 나오긴 했다.
우리를 도와줄 손이 있으면 좋겠군요.
이 정도면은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거의 제일 잘 나오긴 했거든요. 기계 두 개 쓰고 정령 천보에 악마 용족 오종족 갖췄거든.
승리하셨군요.
좋아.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어, 독성을 맨 앞에 배치했네. 잘 싸우는데? 오케이. 안 죽냐 너? 얘는 근데 노미를 가네.
이보다 달콤.
여기다 모들만 바르면 티키타카 되면서 되게 세지긴 하거든. 아르거스를 별로 지금 쓸 필요가 없긴 해. 이런 거 사자.
새로운 선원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
분위기 좋은데?
나쁘진 않아. 이거를 사는 게 맞겠죠? 얘가 이를 뺏어 먹어도 줄 수 있는 버프가 많으니까.
하수인들아, 이 배에서 내려라. 승리하셨군요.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안 좋은 데만 자꾸 버프가 들어가네. 오케이. 아, 천보가 다 날라갔어요. 어쩜 이래. 오케이. 어, 싸움을 너무 못해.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잘했어?
이보다 달콤한 승리는 없을 거예요.
불안? 야, 불안은 진심 탐나는데? 불안 이것만 해도 버프 잘 들어가거든? 이거를 팔까?
전력에 도움이 되는 선원이군요.
요거 팔면 빗송도 팔아도 돼. 이거랑 이거 팔고 종족값 세 개에다가 요거 돌리고.
우리를 도와줄 손이 있으면 좋겠군요.
어, 뭘로? 아, 잠깐만. 아하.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걸로 한층 더 화끈해질 거예요. 앞서 나가고 계세요.
아, 업에서 흉 넣으면 좋지. 좋은데 요거를 페어를 풀고, 예전에는 이런 잡덱으로도 충분히 일, 이 등을 할 수 있었는데 요새는 그게 안 되는데 멀록이 두 마리?
상대를 침몰시키셨군요. 최소한 방금 전투는요.
난 요건 못 참아.
모험을 원하는 하수인이군요. 황금 하수인을 쟁취하세요.
아래서 떨어져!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아, 이거 저거 나디나 뽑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다야? 일단 이렇게 놓고 아직 체력 많잖아?
승리하셨군요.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이렇게 안 죽어. 나디나를 뽑아서 나중에 나디나 흉합체각을 봤어야 되는데. 아이 참, 안 죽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잘 돌아오셨어요, 선장님.
음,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호호호호, 효율적인 운영을 중시하는군요.
흉합체가 없네요.
적들이 우리 배를 격침시키려 하면 어림도 없다고 선언하세요.
오케이. 오히려 좋아. 만약에 이거 죽거나 이러, 이기면 미션 성공이야. 아, 잠깐만. 하필이면 이긴 쪽이 좋겠는데 나는. 웬만하면 이긴 쪽이 좋겠는데. 어, 비겼다. 아니다, 이길 수도 있겠다. 이겼다. 그렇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이하 확률 죽이거나 죽이기. 미션 성공. 나이스. 이거는 저도 이상하지 않았음. 아, 얘네.
이보다 달콤한 승리는 없을 거예요.
아직 보이지 않나?
안전제한 작동 정 누가 작다는 거야? 서버 가동.
우리 자유. 숨을 깊게 들이쉬거라.
한 턴 더 싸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걸 팔고 넣어버리면 지금은 이길 수 있어도 불안을 팔고 잠궈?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다시 불안을 사.
승리하셨군요. 이대로만 계속하세요.
아, 나디나가 있네요. 이러면은 조금 힘... 아, 어? 아니, 싸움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 그거를 벗기더니 죽이더니 때려서 벗겨준다고? 와, 씨. 조금 섭섭한데? 또 이 등. 하지만 미션은 하나 성공했죠? 삼 트 동안 삼십삼 퍼센트 아래 확률로 죽거나 죽이기. 죽였죠? <clears throat> 아, 할리미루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고맙습니다. 아, 삼 트 안에 일 등 하기가 있는데 지금 이 트가 끝났는데 아, 안되네요. 지금 이 등, 이 등 했네요.